오늘도 이 저녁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 신약 성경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명의 제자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는 복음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명의 제자들이 이 성경을 기록할 때에 예수님의 그 일생을 이렇게 연대, 연대기적으로 또 시간 순으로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십이월 달에 이제 성탄절을 지키고 있지만 예수님이 언제 오셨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몇 월 며칠에 오는지 성경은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아들, 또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날이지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떤 일이 있는지 또 어떤 순서로 있는지 이것을 중요하게 다루기보다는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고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더 강조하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앞에 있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마가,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 이 앞절에 있는 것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어, 본문에 보면 십일 절과 십이 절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만 어, 시간 순으로 보면 일 년이라는 시간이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까지에는 시간 간격이 일 년이 있는 것이죠. 요한이 잡히시고 갈릴리로 가셔서 사역하시는 것이 마치 마귀의 시험을 승리하시고 곧바로 갈릴리로 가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는데 예수님의 공생애를 삼 년으로 본다면 삼분의 일을 마태는 그냥 이렇게 쓱 지나, 자, 지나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이 세례 요한이 잡히시기 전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가나 혼인잔치에 가셔서 이적을 행하시고 니고데모를 만나고 수가성 여인을 만나시면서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그 과정들이 있어요. 중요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요한복음이나 다른 복음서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사역들을 우리 주님께서 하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기록한 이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의 행적들을 시간순으로 기록하지 않고 왜 예수님께서 오셨는지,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 서로 다른 관점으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마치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일 년이라는 그 시간이 지나서 그 기점을 어느 시기로 잡으시냐면 세례 요한이 잡힌 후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어, 마치 이 본문을 읽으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 오해할 만한 소지가 있습니다. 물러가셨다라고 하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이렇게 도망을 가시거나 피하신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원어의 표현으로 하면 갈릴리로 되돌아가셨다 하고 마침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원래 있었던 그곳으로, 원래 계셨던 곳으로 되돌아가셨다, 이 표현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이 나사렛, 그리고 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첫 사역지인 가버나움을 포함해서 이 팔레스타인의 북부 지역을 이렇게 갈릴리라고 지명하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십삼 절은 십이 절에 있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십삼 절을 성경을 보고 같이 읽으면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어, 이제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갈릴리로 이렇게 물러가셨는데, 되돌아가셨는데 어디로 가셨냐면 나사렛, 나사렛을 떠나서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에 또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본격적인 사역에 앞서서 본격적인 사역을 위해서 어디로 가시냐면 갈릴리로 되돌아가십니다. 이때부터 세례 요한이 잡히고 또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서 세례 요한의 잡힘, 또 세례 요한의 이 죽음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가 잡혔다라는 것은 이제는 이 예비하심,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 이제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 세례 요한의 시대는 이제 끝이 났고 이제 충분히 준비가 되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요한이 그렇게 외쳤던 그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 갈릴리로 이렇게 물러가신 것이 아니고 의도적으로 갈릴리로 되돌아가고 있고, 또 사역이 시작됐는데 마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갈릴리로 되돌아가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고 십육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여기에 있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말씀 우리 자막을 같이 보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전에는 고통받는 자들에게 흑암이 없을 것이고 옛적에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멸시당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 지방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이에요. 한번 지도를 보고 이렇게 살펴보면 저기 위쪽에 있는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가버나움이 그 지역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지도만 봐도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이랑은 굉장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땅은 지리적으로 이방 나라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어, 이스라엘의 중심인 예루살렘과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방 민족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세속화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지역이 바로 납달리, 스불론 그리고 이 갈릴리 지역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 지역은 이스라엘의 신앙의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께 불신앙으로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불순종하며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그때에 가장 먼저 징계를 받는 땅이 이 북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은 세상의 유혹도 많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를 가장 먼저 많이 받게 되고 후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들어왔을 때에 이들이 위, 위에서부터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쳐들어올 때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전에는 고통 가운데 있었고 흑암 가운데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전에 보니까 영화롭게 그 땅을 하셨고 큰 빛을 보여주셨고 그 땅의 빛이 비치도다 이사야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고통받는 땅이라고 말한다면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인 거죠. 아마 이방 나라의 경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늘 긴장 상태에 있었을 것이고 또 그래서 예루살렘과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도 멀어졌을 겁니다. 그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할 때에 어떤 시대적 배경이 있었냐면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는 당시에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냐면 앗수르 왕 이 디글랏 빌레셀이 쳐들어와서 이 지역을 다 점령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온 땅을 점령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 그들 가운데, 그러니까 소망 없는 그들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소망이 있다, 빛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게 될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잡혔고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마태는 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그저 갈릴리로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곳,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곳으로 예수님이 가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는 장소를 어디로 정하시냐면 가장 험악한 땅, 가장 징계가 많고 고통 중에 있는 그 땅으로 우리 주님께서 가고 계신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그 복음의 근원, 복음의 시작을 어디에서 시작하시냐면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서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곳에서 주님이 이렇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사야의 말씀을 그렇게 인용하고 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때부터 비로소 예수께서 전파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오늘 우리가 찾아보진 않았지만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러니까 십칠 절에 있는 전파하셨던 것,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전파하시며 계속 말하고 있어요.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이 표현은 반복적으로 계속 주님이 다니셨다라는 표현이에요. 아까 말해 지도로 봤던 그 갈릴리 그 북부 지역에는 이백여 개의 마을이 있고 그 지역에 삼백만 명의 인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예수님께서 이 수많은 마을들을 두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시는데 무엇을 전파하시냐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겁니다. 이때로부터 전파하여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말씀하시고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세요. 마태는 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광야에서 시험을 끝마치고 이기고 나서 곧바로 세례 요한이 잡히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으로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 것을 공생애 사역의 시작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전파했던 이 십칠 절과 이십삼 절을 강조하면서 그 사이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고 계세요. 이 제자를 부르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무엇이냐면 그 부르신 목적은 천국 복음을 전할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때로부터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이 천국 복음을 맡을 이 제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겁니다. 이때로부터 천국 복음이 전파되고 온 갈릴리에 전파되면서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그 장면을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이 이때로부터라는 표현이 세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가 오늘 본문, 그래서 이때로부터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게 되고, 두 번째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고백 이후에 이때로부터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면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제사장들에게 죽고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 라는 그 첫 번째 수난 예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장에 가면 이때로부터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배, 이 가룟 유다가 배신할 그때로부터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겟세마네에 가서 기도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시는 거예요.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이 이때로부터는 어떤 것과 연결되어 있냐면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예수님의 그 구원 사역을 강조하면서 기록할 때에 이때로부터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은 갈릴리로 그냥 피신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복음을 시작하는 이 이사야의 예언한 대로 갈릴리에서 이때로부터 천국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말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선택하셔서 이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까요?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이 구약의 교회인 이스라엘, 그 민족 가운데 가장 고난이 많았던 곳이, 또 징계가 가장 많았고 또 이방의 위협이 가장 많았던 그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서 우리 주님이 복음을 전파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 십육 절 십, 어, 십오 장 십육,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그래서 그 이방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 이방의 갈릴리라고 부르는 그 땅 가운데 빛이 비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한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십사 절에 있는 이 수리아에 퍼진지라라는 이 수리아는 갈릴리보다도 훨씬 더 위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찾지 않았던, 그래서 징계하고 있었던 그 갈릴리 그 위까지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예수님께서 전파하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전파하시냐면 모든 앓는 자들입니다. 비참하다, 이 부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것이 비참해지고 부정해진 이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함께 붙잡다, 압박하다, 누르다는 뜻이에요. 고통이 이 사람을 붙잡고 고통이 이 사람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까 우리 주님이 다 고쳐주십니다. 주님께서 천국 복음을 시작하신 그곳은 북쪽에 있는 스불론과 납달리 땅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어둡고 고통이 많은 곳입니다. 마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 땅을 버리신 것은 아닐까? 왜 우리에겐 끊임없이 징계가 있을까라는 그런 흑암이 앉은 소망 없는 땅입니다. 그곳에서 있는 그 이십사 절에 있는 질병들을 살펴보면 귀신 들리고 간질하고 중풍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병들이냐면 그 당시 사람들도 하나님이 내린 저주라고 생각했던 병들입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상태가 있다면 어떤 상태일까요? 하나님이 버리시는 상태겠죠. 하나님이 포기해버리는 상태가 가장 끔찍하고 비참한 상태일 겁니다. 소망이 없고 징계는 계속되고, 아, 여기 하나님이 버리신 땅은 아닐까, 그런 그 땅에서 또 하나님의 저주처럼 여겨지고 있는 그 병으로 인해서 비참하게 되고 압박을 당하게 되고 눌린 그 인생 가운데 그 사람에게 우리 주님께서 그곳에서 그 사람에게 가장 먼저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고 이들에게 천국 복음을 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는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흑암에 앉아서 사망의 그늘에 앉아 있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주시고 각종 병든 자들을 고치고 나서 마태는 곧장 마태복음 오 장 칠 장까지 이어지는 그 유명한 천국 복, 천국, 천국 복음의 정수인 산상수훈으로 그렇게 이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흐름으로 본다면 이 산상수훈은 누구에게 선포되는 걸까요? 사 장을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 이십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자막을 보고 읽겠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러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따라오고 있어요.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도 우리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어, 하나님께서 포기한 것 같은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주 내린 것 같은 그 비참함고 부정한 그, 그들 가운데 팔복이 선포되는 겁니다. 수많은 무리가 그들 가운데 따르고 있고 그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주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어, 이것을 조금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다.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나라의 복을 선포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선포하는 거냐면 흑암에 있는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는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들 가운데 흑암에 있는 이들에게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이들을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이 줄 수 없는 흑암에 있는 그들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들의 그 비참함과 부정함과 고통에 눌려 있는 이들 가운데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면서 저주받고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 삼으시기 위해 기꺼이 가장 험난하고 어두운 납달리와 스불론 땅으로 가셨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고 마태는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내가 온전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흑암이었던 나에게, 고통 중에 있었던 이 죄인으로 하여금 소망 없는 우리에게 천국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저주받고 그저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 희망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바라보게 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겁니다. 이 땅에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땅 가운데 이방의 위협을 가장 많이 받고 있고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실 때마다 가장 먼저 받고 있고 예루살렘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하나님을 찾아가고 싶지만 그런 소망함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세속화되어서 무너져 내리고 있는 그 땅 가운데 주님 가장 먼저 찾아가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버리시는 삶은 없습니다. 내 인생이 끔찍한 어려움 속에서 주님 역사하실까라는 그때에 하나님은 그곳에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인생 중에서 가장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외롭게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찾아가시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그 자리라고 오늘 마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소망이 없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도록 주님의 제자로 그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복음 행전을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로 품고 있는 또 사랑하는 태신자들 또 가족들 가운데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내가 주님의 제자로 찾아가기도 하고 또 이번 주일 복음 행전을 통하여서 주님 그 십 년 가운데 찾아와 달라고, 하나님 흑암이었던 우리의 십 년 가운데 찾아왔던 것처럼 그 어두워져 가고 있는 그 십 년 가운데 주님의 복음의 빛으로 비춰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